2015년 9월 22일 저녁 8시경 울산시 중구 성남동에서 네일숍을 운영하던 21살 신모 씨는 친오빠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난 뒤 속이 더부룩하게 좋지 않았습니다. 이때 오빠는 음료와 감기약이라며 동생에게 캡슐을 건넸고 이 약을 먹은 동생은 다음날 숨지고 말았습니다. 울산 중부경찰서는 감식 과정에서 사인을 밝히기 위해 부검을 실시하려고 했는데 웬일인지 오빠는 계속 부검에 반대했습니다.
왜 죽은 동생 몸에 칼을 대냐고요? 절대 부검은 안 됩니다. 안 돼요.
여기에다 갑작스런 동생의 죽음에도 크게 슬퍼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그 이유는 3주 뒤에 나온 부검 결과에서 밝혀졌습니다. 여동생의 사인은 청산가리 중독. 경찰의 긴급 압수수색에서 오빠의 차에서는 검은 비닐에 싼 청산가리 약병이 발견됐습니다.
청산염이 담겨 있었고 박카스병보다 조금 작은 병에는 붕산, 그리고 그 흰색 봉지에는 염화 제2수은이 발견되었습니다.
친동생을 독극물로 살해한 범인은 당시 24살 신현국. 그런데 신현국의 잔인한 범행 대상은 여동생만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신현국을 추궁한 끝에 여동생을 살해하기 넉 달 전인 5월 21일 아버지도 청산가리를 이용해 살해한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청산가리는 범행 12일 전에 구입했습니다. 아버지 54살 신모 씨는 가족을 위해 하루도 쉬지 않고 약초를 캐며 살아온 성실한 가장이었습니다. 신현국은 아버지가 죽은 지 2, 3일 만에 아버지가 갖고 있던 60돈의 금팔찌와 금목걸이를 금은방에 팔아넘겨 경찰의 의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발견 당시 타살 흔적이 없다는 이유로 부검 없이 단순 변사로 처리하는 바람에 사건은 그대로 묻혀버리고 말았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습니다. 신현국이 이혼한 어머니와 자신의 아내도 살해를 시도했다는 것입니다. 신현국은 2013년부터 아내에게 최대 5억 원을 받을 수 있는 보험 4개를 가입시킨 뒤 수령인을 자신으로 했으며 아내에게 감기약으로 위장한 청산가리를 먹이려고 했지만 독한 냄새 때문에 아내가 뱉어내면서 미수에 그쳤습니다. 또 여동생 앞으로 된 1억 원가량의 사망보험금 수령자가 이혼한 어머니인 것을 알고는 주소지를 알아내 살해할 계획이었지만 경찰에 검거되면서 무산됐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여동생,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사람들을 잔혹한 범행 대상으로 삼았던 이유는 무엇일까?
신현국의 범행 동기는 도박 빚이었습니다. 사설 스포츠, 토토와 바카라 같은 인터넷 도박에 중독되어 1년 동안 무려 2억 7천만 원이라는 큰 빚이 생긴 것입니다. 저축은행에서 대출받은 5,600만 원과 아내가 다치면서 받은 보험금 7,500만 원도 대부분 도박으로 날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때문에 신현국이 운영하던 휴대전화 매장은 이미 월세가 석 달이나 밀리고 공과금이 몇 달씩 연체되는 등 궁지에 몰리자 인간 이하의 범행을 계획했습니다. 검찰은 1심에서 존속살해와 살인미수 등으로 사형을 구형했지만 법원은 무기징역을 선고하고 30년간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을 명령했습니다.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신현국은 형이 무겁다며 항소했지만 2심에서도 1심과 같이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다만 재판부는 아버지 살해 혐의와 어머니와 아내를 살해하려고 한 혐의는 명확한 증거가 없다며 무죄를 선고하고 여동생 살해에 대해서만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이후 신현국은 대법원에서 무기징역이 최종 확정돼 교도소에서 무기수로 복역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범행 동기는 비교적 뚜렷해 보이고 재판 결과에서도 여동생 살인 혐의에 대한 무기징역이 확정되어 범인에 대한 처벌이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항소심 재판에서 여동생 살인 이외에 부친에 대한 존속살해 그리고 모친과 아내에 대한 살인 미수 혐의는 증거 부족으로 무죄가 선고되어서 범인의 모든 혐의가 유죄로 입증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범인은 최초의 살인으로 추정되는 부친에 대한 살해 행위가 이제 발각되지 않은 경험을 하자 나름 완전 범죄를 다시 노리고 여동생 그리고 어머니와 아내를 대상으로 살인을 연달아 시도했을 개연성이 높습니다. 특히 범인은 도박의 습격을 갖고 있었는데 도박은 상습적인 행위의 전형이라는 점에서 범인은 살인 행위에 있어서도 최초 살인 이후 이러한 상습성을 나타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재판부도 이러한 점을 충분히 고려했을 것이지만 사실의 인정은 객관적인 증거에 의한다는 증거재판주의를 취하는 입장에서 이러한 정황 증거만으로는 부친에 대한 살인 혐의를 인정하기 어려웠을 것이고 이미 여동생 살인 혐의로 무기징역이 선고되었다는 점에서도 형사소송의 목적은 어느 정도 달성한 것으로 판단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서 더욱 아쉬운 것은 부친 사망 이후 부검이 실시되지 않았다는 점인데 만약 당시에 부검을 통해서 그 혐의를 입증했다면 그 이후의 살해 행위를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수사기관 입장에서 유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부검을 강행하는 것이 부담되는 측면이 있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범죄로 인한 사망인지 여부를 객관적으로 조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기 때문에 향후 유사 사안에 있어서는 수사기관의 보다 적극적인 판단이 필요하다는 점을 시사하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도박 빚을 지고 돈에 눈이 멀어 천륜을 저버린 신현국은 교도소에서 과연 반성의 시간을 갖고 있을까요?